전국에 있는 왕초보들 진실의 방으로.
전국에 있는 왕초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25강 제3형식 4탄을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간접 의문문은 지금 제가 적어놨듯이 의문사가 이끄는 직접 의문문이 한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들어갈 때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구조로 된 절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혹은 간접 의문사 절이라고도 하는 분도 있습니다. 둘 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의 세 가지 사례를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의문사가 있는 경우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어순인데 예를 들어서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 airport? 여기서 공항까지, from A to B죠. 여기서 공항까지 얼마나 멉니까? 라는 직접적으로 묻는 의문문이 있죠. 이때 how는 의문 부사입니다. Far도 부사예요. 그래서 how far, 얼마나 머냐라는 의문 부사 플러스 부사지만 패턴은 의문사 구조입니다. 그리고 is it 직접적으로 묻기 때문에 동사주어로 나오죠. 의문문 구조이기 때문에 이 직접 의문문을 밑에 know라는 타동사의 목적어절, 다시 말해서 목적어 자리로 들어갈 때 간접 의문문 구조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럴 때 how far는 그대로 따라갑니다. 의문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순서가 동사주어에서 주어 동사로 바뀌어야 됩니다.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 airport? 이렇게 구조가 바뀌는 거죠. 이걸 우리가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직접 의문문이 한 문장 속에서 지금 여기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죠. 그래서 간접 의문문 어순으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로 문장이 구성이 됩니다. 해석을 해보면은 너는 여기서 공항까지 얼마나 먼지를 아니, 얼마나 먼지. 보통 간접 의문은 간접 의문문 끝에 지자를 많이 붙입니다. 지자. 얼마나 먼지를 아니, 얼마나 먼지 아니, 이런 식으로 해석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간접 의문문에서 의문사가 주어로 쓰인 경우에는 직접 의문문의 어순을 그대로 쓴다. 예를 들어서 직접 의문문이 Who can solve the problem? 누가, 의문사 who가 주어죠. 누가 그 문제를 풀 수 있니? 라는 직접 의문문이죠. 이때 의문사 자체가 주어입니다. 의문 대명사죠. 의문 대명사 자체가 주어입니다. 의문사는 다 해석이 다 됩니다.
그럴 때 밑에 please tell me 할 때 tell은 사형식 동사입니다. me가 간접 목적어죠. 뭐뭐에게, 나에게. 그 다음에 who부터 problem까지가 직접 목적어 됩니다. 이럴 때 어순이 의문 대명사 자체가 주어기 때문에 그대로 들어갑니다. 직접 의문 어순 그대로 들어갑니다. Who can solve the problem? 해석하면 나에게 누가 그 문제를 풀 수 있는지를 말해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나에게 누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말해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의문 대명사 주어로 출발하는 직접 의문문은 간접 의문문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거. 다음에 의문사가 없는 경우 있어요. 직접 의문문인데 의문사 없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의문문이 있습니다. 그럴 때 간접 의문문으로 바뀔 때는 if나 whether 쓰고 주어 동사입니다. 이걸 반드시 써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Can I finish it by this Sunday? 내가 이번 일요일까지 그것을 끝낼 수 있을까? 이런 뜻이죠. 의문사가 없죠. 그냥 can으로 출발하는 의문문입니다. 직접 의문문. 근데 이게 간접 의문문으로 들어갑니다. 자, wonder이 타동사죠. 궁금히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가 wonder의 목적어 되는 겁니다. 그럴 때 if나 whether를 써주고 그 다음에 주어 쓰고 동사 쓰는 순서로 가야 됩니다. If whether I can finish it by this Sunday죠. 나는 내가 그것을 이번 주 일요일까지 끝낼 수 있을지가 궁금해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초보분들한테는. 그렇지만은 이걸 찬찬히 생각해 보시면 아, 이렇게 해서 순서가 되는구나. 간접 의문은 다 배우고 나시면은 writing하고 speaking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입에서 나오려면 쉽지가 않아요. 저도 경험으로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했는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writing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중학생들은 학교 내신 시험에 문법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서술형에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하게 암기를 하셔서 문장 영작 연습을 하셔야 되고 speaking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경우가 있습니다. 주절의 동사가 think, believe, suppose, imagine, guess입니다. 이 다섯 개는 다 암기하셔야 돼요. 이런 동사와 같이 생각이나 추측을 나타낼 때는 간접 의문문의 의문사가 문장 맨 앞에 위치합니다. 문장 맨 앞에. 아주 특이하죠. 자, what should we do to win the game? 그 경기에, 그 게임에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느냐? 라는 뜻입니다. 자, 의문사 무엇을이라는 what으로 출발해갖고 의문문이 되는 직접 의문문입니다. 그러면 밑에 간접 의문문이 될 때 동사가 주절 동사 think입니다. Do you think? 이 think 동사 있죠. 이럴 때 what을 여기 쓰면 안 됩니다.
여기 있으면 틀립니다. 이 think 동사 때문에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줘야 돼요. 문장 맨 앞에 나가주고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로 써야 됩니다. 어렵죠? 잘 생각하셔야 돼요. 공식을 확실히 외우시고 그 다음에 문장 하나를 철저하게 연구를 하셔야 돼요. What do you think? 많이 들어봤죠? What do you think we should do to win the game 이죠. What do you think we should do to win the game? 너는 우리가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구조로 나오는 경우 있고 의문사 자체가 주어면 그대로 씁니다. 의문사 플러스 동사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의문사 없는 경우는 if나 whether 주어 동사를 써야 되는데 if, whether 반드시 써줘야 돼요. 의문사가 없는 경우에 직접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으로 들어갈 때. 그 다음 세 번째는 주절의 동사가 think, believe, suppose, imagine, guess가 있을 때는 반드시 의문사를 문장 맨 앞에 써주고 그 다음에 의문문 구조로 써야 됩니다. 그 대신 뒤에 주어 동사 순서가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는데 지금 여기 적힌 이 구조를 암기를 하셔야 돼요. What to 부정사입니다. What to 부정사. 이때는 what이 보통 목적어가 됩니다. 이 동사 뒤에는 보통 이 동사가 타동사로 많이 나옵니다. 불완전한 구조죠. 불완전한 문장 구조입니다. 불완전한 문장 구조. 왜냐하면 이 뒤에 목적어가 이 what으로 나왔거든요. I don't know what to do 합니다. I don't know what to do 하고 문장이 마침표 찍혀요. 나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I don't know what to do 할 때 do 뒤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때 do는 what이 바로 do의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what to 부정사는 동사 뒤에가 불완전한 구조. 다시 말하면 what이 타동사의 목적어 됩니다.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what to 부정사가 이 앞에 있는 타동사의 목적어 되는 겁니다. 이걸 학교에서는 명사구라고 이야기하죠. 다음 which to 부정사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타동사입니다. 이 뒤에 목적어가 which로 빠져나갔어요. 어느 것을 뭐 말지. which to 부정사 뒤에 불완전한 구조입니다. 불완전한 문장 구조를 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when, where, how. 자, 요거는 의문부사입니다. 의문부사. 요 세 가지입니다. 뒤에 to 부정사 할 때, 요때는 이 동사 뒤에 이 구조는 완전한 구조입니다. 요거는 완전한 구조예요. 왜냐하면 의문부사기 때문에 완전한 구조가 와야 돼요. to 부정사는. 아시겠죠? When, where, how to 부정사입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동사할지 이런 뜻입니다. 근데 why는 왜 안 되느냐? Why to 부정사는 없습니다. 영어에서. Why to 부정사는 쓰지 않습니다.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 의문 대명사는 who, 누가 해석되죠. whom, 누구를 목적어입니다. which는 어느 것이 주어입니다. 어느 것을 목적어입니다. 주어 목적어, 주어 목적어. what은 무엇이 주어입니다. 무엇을 목적어입니다. 무엇인지 보어입니다. 보어. 이거는 보어입니다. 보어. 그래서 의문 대명사 who, whom, which, what 네 가지가 있어요. 해석이 다 됩니다. 문장 속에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의문 형용사 what이나 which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명사를 꾸미거든요. 이럴 때 이거는 어떤을 해서 어떤, 어떤 명사 이렇게 합니다. 어떤 명사. 그 다음 의문부사 when, 언제, where, 어디서, 어디로, 어디를, why는 왜, how는 어떻게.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의문부사는 이 네 가지가 있고 이 뒤에 이제 주어 동사인 완전한 문장 오죠. 이거 다음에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인 완전한 문장. 아시겠죠? 이건 네 개 다 써요. 그런데 to 부정사 할 때는 why가 빠집니다. when, where, how만 씁니다. 오늘 좀 어렵죠? 그래서 차근차근히 문법적 이론을 습득을 하십시오. 그리고 난 뒤에 문장을 연습을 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다음에 26강 할 때, 5탄 할 때는 요 간접 의문문에 대한 예문을 여러 가지를 다시 살펴보면서 우리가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4탄을 철저히 연구하십시오. 왜냐하면 고등학교에서도 간접 의문문은 문법 문제나 서술형으로 출제를 하거든요. 내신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writing 회화에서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주실 것을 간곡히 제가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열공하십시오. 다음에 뵐게요.
무제가 누구냐? 문법 해결사야.